네, 안녕하십니까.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. 전기와 친해지는 시간, 전기용어 사전 시간인데요. 이번 시간에는 고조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고조파란 주기파에 있어서 기본파 주파수의 정수배의 주파수를 가진 그런 파형을 고조파라고 합니다. 이 고조파는 다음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. 흰색 그림이 고조, 기본파, 노란색 그림이 제삼 고조파, 파란색 그림이 제오 고조파가 되겠습니다. 이 기본파와 고조파가 합쳐지면 이 빨간색 파형이 되는데, 이 빨간색 파형의 이름이 왜형파라고 하는 것이죠. 이 고조파는 전력계통에서 전력 변환용 전자장치를 사용하는 기기에서 주로 발생하는데요. 이 고조파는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. 어떤 영향을 끼치냐면 각종 계전기의 오동작, 그리고 기기의 과열 및 손상을 가져오게 됩니다. 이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고조파를 방지하려면 고조파 필터를 설치하거나 아니면 고조파가 발생하는 부하를 저-, 독립적으로 분리하는 그런 방법을 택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고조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